할렐루야 성가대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함께 보실 성경 말씀은 로마서 10장 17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0장 17절 말씀 한 절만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 253쪽인데요. 로마서 10장 17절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아멘하겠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오늘 또 3.1절 기념주일, 또 사순절 세 번째 주일 진급주일을 맞아서 주님 전에 오신 여러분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3.1절 기념주일인데 민족대표 33명 중에 16명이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교회 지도자들이었고요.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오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또 성경을 보면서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압제받고 있다가 출애굽을 하고 또 자유를 얻고 해방된 이야기들을 보면서 우리 선조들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과도 함께 하셔서 일본의 압제로부터 자유케 하시고 또 구원하게 하여 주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자신의 삶을 던지며 많은 그런 민족운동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많은 우리나라의 국가 유공자들, 독립운동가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참 많습니다. 백범 김구가 감리교인이었고, 초대 대통령이었던 이승만 대통령이 감리교인이었고, 헤이그 특사로 가서 그곳에서 고종의 특사로 갔던 이준 열사도 감리교인이었고, 그리고 유관순 열사도 감리교인이었고, 참 많은 우리 감리교회에 자랑스러운 인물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이 나라를 위해 헌신하고 나라를 위해 사랑하고 신앙생활을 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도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우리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초대교회 교부였던 어거스틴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어거스틴이라는 이름은 아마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어거스틴은 기독교 역사상 가장 뛰어난 신학자였고 철학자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처음부터 믿음이 좋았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어거스틴은 북아프리카 지역에서 태어났는데 오늘날의 알제리라는 나라입니다. 어거스틴은 당시 그 지역에서 가장 큰 도시였던 카르타고에 가서 수사학을 배웠고 또 수사학을 가르치는 교사가 되었습니다. 이 수사학이라는 학문은 어떤 것이냐면은 다른 사람을 설득하기 위해서 논리적으로 사고하고 또 세련되고 우아하게 말하는 방법을 공부하는 학문이 바로 수사학입니다. 당시 이 수사학은 가장 중요한 학문 중에 하나였는데 철학가들, 정치인들, 법률가들에게는 필수적인 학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철학가들의 경우는 자기 사상을 다른 사람들에게 쉽게 설명하거나 설득해야 됐기 때문에, 또 정치인들은 자신과 다른 의견들을 가진 사람들을 설득해야 됐기 때문에, 그래서 말을 잘해야 되는 거죠. 논리정연하고 또 설득적이어야 되고 또 열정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나를 뽑아달라고 내가 이런 정책을 피겠다고 그렇게 설득할 수 있어야 되니까 수사학을 공부를 했던 것이고요. 법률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에도 변호사들이 판사와 배심원들을 논리적으로 설득시켜야 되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검사는 이 사람의 죄들을 이야기를 쫙 하면서 이 사람은 이만큼 형을 내려야 됩니다라고 판사를 설득을 하는 것이고, 변호사는 이 변호사 쪽에 이제 입장에서 이 사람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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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울한 일이 있다, 감안해서 이 사람은 무죄를 내려달라, 형을 감해달라, 그렇게 말을 조리 있게 잘해야 되겠죠. 여러분, 그렇게 말을 잘하는 사람 변호사가 누구예요? 우영우가 있었잖아요. 모르십니까, 여러분? 그렇게 이렇게 다른 사람을 설득하고 다른 사람에게 논리정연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말하는 방법을 배우는 학문이 바로 수사학이라는 거예요. 어거스틴은 이 수사학뿐만 아니라 철학을 또 배우면서 진리를 찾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은 어렸을 때부터 이 세상의 진리가 무엇인가, 이 세상은 왜 이렇게 흘러가는가 굉장히 고민이 많았던 사람이었고 굉장히 이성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어거스틴은 믿음이 아주 깊은 어머니 밑에서 자랐는데 안타깝게도 그가 교회를 떠나요. 그리고 마니교에 빠집니다. 마니교라고 하는 것은 지금은 사라진 종교인데 3세기 페르시아의 마니라는 사람이 스스로를 예언자라고 하며 만든 종교였습니다. 기독교, 조로아스터교, 불교의 여러 요소들을 합하여 만든 종교였는데 이 마니교에서는 세상을 이분법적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영적인 것을 선한 것, 물질적인 것을 악한 것으로 보았어요. 그리고 영적인 지식을 통해 구원을 얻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들어보니까 많이 들어본 것 같죠? 무엇과 여러분 비슷합니까? 초대교회 가장 교회를 위협했던 이단이었던 영지주의 사상과 비슷하죠. 영지주의, 영적인 지식을 통해 구원을 얻는다. 이 마니교회 어거스틴이 10년 동안 몸담고 있었습니다. 그랬던 어거스틴이 30이 넘어서 그가 회심을 하게 돼요. 그리고 예수님을 진심으로 자신의 주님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아니 목사님 30 넘어서 예수 믿게 된 것은 뭐 뒤늦은 거 아닌 거 아닌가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은 30이면은 한참 청년이고 젊은 나이지만 당시 여러분이 4세기경에는 사람들의 평균 연령이 굉장히 지금보다 낮았어요. 그러니까 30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나이가 많은 그런 나이대였습니다. 어거스틴이 이렇게 30이 넘어서 뒤늦게 회심할 수 있었던 이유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세 가지를 정리해서 함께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계기가 뭐냐면 바로 어머니의 간절한 기도 덕분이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어머니의 간절한 기도 덕분이었다. 어거스틴이 회심할 수 있었던 이유는 첫 번째 계기는 바로 어머니의 간절한 기도 덕분이었다라는 것이에요. 마니교에 빠져서 방황하는 어거스틴을 보면서 그 어머니 모니카의 마음은 새카맣게 타들어가는 거예요. 이 어머니 모니카는 아들 어거스틴을 위해서 매일같이 기도했습니다. 그런데도 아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머니는 목회자를 찾아가요. 그래서 자기 아들을 좀 어떻게 좀 해달라.
그러자 그 목회자가 하는 얘기가 자기도 어렸을 때에 마니교를 접했지만 곧 진리가 아님을 깨닫고 벗어나게 됐다면서 어거스틴도 곧 그렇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모니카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염려하지 말고 돌아가십시오. 당신이 이렇게 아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데 눈물의 아들이 망할 리가 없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어머니가 많은 위로를 받았대요. 마치 하나님이 하시는 위로 같았다고 고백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어머니가 어느 날 꿈을 꾸었는데 꿈속에서 아들 때문에 울고 있었어요. 얼마나 아들에 대한 마음이 간절했으면 꿈속에서도 아들 때문에 울겠습니까? 그런데 젊은이가 나타나서 뭐라고 하냐면 당신이 있는 곳에 당신의 아들도 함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얘기를 꿈속에 나타나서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 모니카는 이 두 가지 경험을 통해서 계속해서 아들을 포기하지 않고 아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어머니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어거스틴이 선을 넘어 회심하고 돌아온 것이에요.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가 열매를 맺게 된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 중에서 신앙생활하지 않는 자녀들이나 가족들 때문에 속상하고 그 마음이 새카맣게 타들어가는 그런 성도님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심지어 교회에 대해 비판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는 가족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자식을 위한 그 눈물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서, 가족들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눈물로 기도할 때에 눈물의 자녀는 망하지 않는다라는 것, 그 눈물의 기도를 주님이 응답해 주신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머니 모니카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신 것처럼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여러분이 믿지 않는 자녀들, 여러분이 믿지 않는 가족들이 구원받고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기도를 멈추지 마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거스틴이 회심하게 된 두 번째 계기는 뭐냐면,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성경 말씀을 들었기 때문이다. 어거스틴은 진리를 찾기 위해서 마니교를 찾았는데 여전히 풀리지 않는 그의 의문들이 있었어요. 마니교에 뛰어나다라고 여겨지는 선생님들을 찾아갔지만 답을 얻을 수 없어서 그는 실망했습니다.
어거스틴이 카르타고에서 수사학을 배우고 이후에 로마로 가게 됩니다. 로마에 가서 수사학을 가르치는 교사가 되었고, 그리고 로마에서 밀라노로 가게 돼요. 밀라노의 이 수사학 교수가 되어서 밀라노로 부임을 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지난주에 밀라노에 사는 누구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지요? 암브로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지요. 밀라노에서 바로 어거스틴이 누구를 만나느냐? 암브로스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어거스틴이 암브로스의 설교에 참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회심하게 되는데 결정적인 역할들을 하였습니다. 어거스틴은 교회를 떠난 지 벌써 10년이 지났어요. 마니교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밀라노에 와서 교회를 다니지 않았죠. 그런데 같은 동료 수사학 동료들이 말하기를 밀라노에 오면은 무조건 암브로스의 설교를 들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수사학을 하는 사람이라면. 쉽게 말하면 여러분, 어느 도시를 여러분들이 놀러 갔어요. 지인이 있는 그 지역에 놀러 갔어요. 그러면은 그 지인이 잘 왔다고 환영하면서 우리 동네 왔으니까 반드시 여기는 꼭 가야 돼. 반드시 여기 가서 봐야 돼. 또는 여기 맛집이 있는데 여기 와서는 무조건 여기 가서 먹어줘야 돼. 그런 데가 여러분 다 있잖아요. 이 밀라노의 수사학 동료들이 어거스틴에게 밀라노에 왔다 한다면, 수사학 교수라고 한다면 반드시 암브로스의 설교를 들어봐야 된다라고 하면서 교회로 데리고 간 거예요. 이 암브로스가 탁월한 설교가였기 때문에, 그가 아주 말씀이 유창했기 때문에 암브로스의 설교를 들어봐야 된다. 그래서 어거스틴이 정말로 그 평판대로 대단한지 참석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암브로스의 설교를 듣기 위해 예배하러 왔다가 이 어거스틴이 참 많은 은혜를 받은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에 은혜를 받고 말씀을 들을 때에 믿음이 자라나는 줄을 믿습니다. 어거스틴에게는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 밑에서 자라면서 기독교의 신앙생활을 했지만 그가 쉽게 받아들이지 못했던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어요. 저도 어렸을 때부터 목사의 아들로 자라나면서 신앙생활을 했지만 이해되지 않는 부분, 풀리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어거스틴도 그랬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갔을 때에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거짓말하잖아요. 사라가 너무너무 미인이니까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고 자기 아내를 뺏어갈까 봐 아내를 누이라고 속인 거예요. 어린 어거스틴은 생각할 때에, 아니 믿음의 조상이라고 한다고 하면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이런 믿음 없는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일 수가 있을까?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조상 야곱이라고 한다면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장자의 복을 가로챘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복을 주셔서 그 아들들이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되고 민족이 될 수 있었을까? 이해되지 않는 거예요. 또 성경에 동일한 성경의 인물들을 기록하면서 이쪽과 저쪽에 문자적인 오류가 있다라는 것을 어거스틴이 보면서 아, 성경이 모순투성이네, 믿을만하지 못하네. 성경을 문자적으로만 보면서 그렇게 편협한 시각을 갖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또 이 세상에는 분명히 악이 존재하는데, 아니 성경에서 교회에서는 하나님이 선한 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떻게 선하신 하나님이 악을 창조하실 수가 있을까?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어거스틴이 암브로스의 설교를 들으면서 성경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졌습니다. 암브로스는 성경을 설교할 때에, 성경을 해석할 때에 문자적인 것을 넘어서 깊은 영적인 통찰이 있기 때문이었어요. 예를 들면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모리아산으로 가서 아들 이삭을 바치려고 했죠. 근데 이 본문을 암브로스가 설교하면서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런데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실제로 죽이지 않았지만 자기 아들을 실제로 우리에게 바치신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죽이셨습니다. 라고 구약의 성경의 아브라함의 이야기와 하나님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를 연결시켜서 설교를 했는데 그 전까지 누구도 그렇게 설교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어거스틴이 이 암브로스의 설교를 들으면서 의문들이 풀리고 그리고 말씀이 믿어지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회심이라는 것은 단 한순간, 단 한 번에 일어나기도 하지만 그 한 번의 순간의 회심이 일어나기까지 사실은 많은 경험과 많은 누군가로부터 영향을 받아왔다라는 것이에요. 그냥 그 회심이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감리교를 시작한 존 웨슬리 목사님도 마찬가지였어요. 그가 철저하게 경건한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가 감리교인으로 살아갔는데 이 웨슬리 목사님 안에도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영적인 궁금함들, 또 영적인 공허함들이 있었어요. 웨슬리 목사님이 미국으로 선교사로 가는 길에 배를 타고 가는데 겨울에 그 대서양이 얼마나 거칠은지 며칠 동안 계속되는 풍랑 때문에 배가 침몰할 위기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죽을 것 같은 불안함 때문에 웨슬리 목사님이 불안하고 불안에 떨면서 근심할 때에 같은 배에 타고 있었던 한 무리의 사람들이 너무나 평온하게 찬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독일의 모라비안 지역에서 공동체로 신앙생활했던 모라비안 사람들이었습니다. 저 사람들과 나의 차이가 뭘까? 아, 믿음의 차이구나. 내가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다라는 구원의 확신이 내게 없구나라는 것을 웨슬리 목사님이 깨달아요. 미국 선교를 2년 동안 철저하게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영국으로 돌아왔어요. 내면에 그런 영적인 방황이 있었습니다. 자기 동료 피터 벨러라는 동료에게 그런 이야기를 계속 나눠요. 내가 구원의 확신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 구원에 대해서 성도들에게 설교할 수 있겠냐고. 피터 벨러가 그럽니다. 자네가 구원의 확신을 얻을 때까지 구원에 대해서 설교하시게. 그런 고민들을 동료들과 많이 나눠요. 많이 웨슬리를 위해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런 씨를 많이 뿌렸기 때문에 결국에 올더스게이트 거리에서 열린 집회에 참여하였다가 웨슬리 목사님이 말씀을 들을 때에 그가 회심을 하게 된 것이에요. 정말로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사하셨다라는 것이 믿어지게 되는 회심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다 보면 때로는 의심도 하게 되고 회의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조금씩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이에요. 맹목적인 신앙보다 회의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있다라는 말이 있어요. 의문이 들고 또 이해되지 않지만 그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몸부림치며 나가는 사람이 오히려 더 하나님과 가까이 있다라는 것이죠. 잘 믿어지지 않을지라도 여러분이 말씀을 가까이 한다면 우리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밥 지을 때 뜸 들이는 시간이 필요한 것처럼 회심하기 전까지는 많은 시간들이 필요한 거예요. 방황하던 어거스틴은 암브로스의 설교를 듣고 감명을 받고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여러분, 오늘 로마서 말씀에도 뭐라고 말씀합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믿음은 들음에서부터 시작한다라는 것이에요. 어떤 것을 들었을 때의 믿음이 시작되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에 믿음이 시작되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믿음에 의문이 생기고 회의가 생기더라도 예배드리고 말씀 듣는 것을 소홀히 해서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에 그 가운데에 해답을 찾게 되고 그 가운데에 믿음을 얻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 마음 가운데 역사하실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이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여러분의 마음속에 감동을 주시고 믿음 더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깊이 말씀을 통해 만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거스틴이 회심하게 된 세 번째 계기는 뭐냐면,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성경 말씀을 읽었기 때문이다. 뭘 읽었다고요? 성경 말씀을 읽었기 때문이다. 어거스틴이 진리를 찾기 위해 마니교에 들어가기도 하고 철학을 공부하기도 했지만 여전히 영적인 방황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기 안에 있는 내면의 악한 것들, 죄악된 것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를 몰랐어요. 어느 날 어거스틴이 자기 안에 감춰져 있던 내면의 죄악들을 모습을 보게 되면서 괴로워할 때에 어디선가 어린아이가 부르는 노랫소리가 들렸습니다. 근데 그 노랫소리의 가사말이 이런 내용이에요. 들고 읽어라. 들고 읽어라. 이런 노랫말을 어거스틴이 들었습니다. 그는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과도 같아서 그 즉시 성경을 폈는데 그 성경을 핀 말씀이 바로 로마서 말씀이었고 로마서 13장 13절과 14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할렐루야. 어거스틴이 이 말씀을 펴서 읽었을 때에 자기 마음에 하나님의 빛이 밀려 들어오는 것과 같은 경험을 했다고 그는 고백합니다. 지금까지 그는 정욕을 따르며 살아갔어요. 육신의 것을 따르며 살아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면에는 늘 공허함이 있었어요. 기쁨도 있었지만 잠깐이었어요. 그런 가운데에 그 말씀을 통해서 어거스틴 안에 있었던 의심의 안개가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정확한 해답을 말씀 안에서 찾게 된 것이에요. 육신의 것, 정욕의 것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가는 삶을, 그것이 바로 진리임을 깨달은 것이에요.
어거스틴의 마음에 참된 기쁨이 충만해졌습니다. 자신을 위해 기도해준 가장 가까운 동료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바로 그 다음에 어머니께로 가서 내가 이런 경험을 했다고, 그런 들고 읽어라 라는 얘기를 듣고 하나님의 음성처럼 들려서 내가 성경을 폈더니 바로 이 로마서 13장 13절 14절의 말씀을 내가 읽게 됐고, 어머니, 그동안 나는 헛된 것을 추구하며 육신의 것을 찾았지만 이제는 내가 주 예수로 옷 입고 살아가는 삶이 그렇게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어머니 모니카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어머니 모니카가 즉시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어거스틴이 회심했고 주님께로 돌아온 것입니다. 이후에 어거스틴이 세례를 받고 다시 북아프리카로 가요. 그리고 평생을 하나님께 헌신하며 살아갑니다. 목회자가 되어 성도들을 돌보고 교회를 이끌었고, 그리고 삼위일체 교리, 죄에 대한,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은총에 대한 교리들을 확립해 나아가는 위대한 신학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거스틴은 젊은 시절 하나님을 떠나 방황하며 진리를 찾았지만 찾을 수 없었고 공허함과 죄에서 자유하지 못해 늘 불안하며 근심에 쌓여 살았는데, 그가 회심하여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었던 것은 첫째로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 덕분이었다. 눈물의 자식은 망하지 않는다. 여러분의 자녀나 가족 중에서 아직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모르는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 눈물로 간절히 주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그 사람의 마음에 감동하여 주시고 주님께로 돌아오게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어거스틴이 말씀을 듣게 되면서 회심하게 되었어요. 암브로스의 설교를 들으면서 마음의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의문이 생기고 때로는 신앙생활의 회의감이 찾아올지라도 예배를 소홀히 하거나 말씀 듣는 일을 소홀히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들을 때에 설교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깨달음이 있고 위로가 있고 은혜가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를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전도 대상자를 어떻게든지 교회로 데리고 와서 한 번이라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말씀 드릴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이에요. 세 번째로 어거스틴은 말씀을 읽음으로 회심하였습니다. 그가 방황할 때 성경을 펴서 읽었고 그 말씀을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으며 그의 오랜 방황이 끝이 나게 됩니다. 말씀을 읽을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모르던 말씀이 아닌데, 처음 본 말씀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새롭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그 말씀이 내게 마음의 감동을 주고, 그 말씀이 내게 위로를 주고, 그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녁 예배 때 성경 암송 대회 하는데 빠지는 손길 없이 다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읽고 입술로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26개의 말씀들을 다 암송해야 구원받습니까? 하나도 못 외우면은 탈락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이 암송대회 하는 것이 하는 목적이 뭐죠? 내가 스스로 말씀을 읽고 말씀을 입술로 고백하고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기 위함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앞에서 틀리고 또 민망하고 또 부끄럽고 글씨도 잘 안 보이고 그래서 나는 안 나갈래요 하지 마시고, 우리 선교회에서 아주 쉽게 평이하게 잘 준비를 했으니까 많이 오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이 나를 살리고 그 말씀이 내 영혼을 살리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